좋은 아침입니다. 아우, 자고 있는데 애들이 아빠 큰일 났어요, 큰일 났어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창문을 열어봤는데, 아, 글쎄 영국에 첫눈이 왔습니다. 첫눈이. 영국에 보세요. 첫눈이 왔습니다. 야, 저 집 앞에 사람들 눈사람 만들고 있네. 야, 저희도 지금 아이들이 어디론가 뛰쳐나갔어요. 제가 작년 11월에 영국에 왔는데 작년에는 눈이 안 왔거든요. 겨울이 춥다고들 들었는데 기온도 영상 2도, 3도, 4도. 그래서 저는 영국이란 나라가 눈이 안 오는 나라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눈이 많이 왔네. 야, 한국은 눈이 엄청 왔다면서요. 거의 폭설 수준이던데. 그래서 저는 아, 이제 이번에는 눈 못 보고 한 해를 넘어가는구나 했는데 눈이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초흥분 상태로 어디 갔어? 밖에 나간 것 같고요. 뒷마당 나갔어, 애들? 그래서 아가들이 뒷마당에 나갔습니다. 아, 여기 나갔구나. 여기가 저희 뒷마당인데요. 이거를 안 돼, 혼자 못 열지. <gasps> 신났네요, 신났네. 어?
아빠 이거 봐봐.
우와.
아빠 이거 좀 도와줘. 이거 위로 올려주세요.
어? 어? <laughs> 신발이 없는데?
위로 올려줘. 아, 신발 가지고 와.
알았어, 잠깐만 기다려봐.
너무 어렵단 말이야.
오케이.
이거 좀 어려워.
잠깐만 기다려.
널쩍한지 좀 알려줘. 어디가 제일 널쩍한지.
지금 저 위로 올라와 있는 부분이 제일 널쩍한데?
여기 여기?
응.
여기가 제일 널쩍한 것 같아?
그거를 밑으로 내리면 좋을 것 같아.
여기를?
그게, 그렇지, 그렇지.
이렇게 이렇게. 아빠 어디가 제일 널쩍한 것 같아?
그렇지.
이렇게?
그렇게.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.
나 완전 다듬고. 나도 좀 다듬고. 이제 몸체는 완성.
날씨가 춥네.
나도 최선을 다해서 크게 만들고 있어.
최선을 다해.
아빠 이거 더 크게 하겠다. 내가 눈을 좀 가져와야겠다. 아빠는 문 닫지 마.
왜냐면 찬바람이 너무 들어와가지고 막내 추울까봐. 응, 찐호 추울까봐.
그럼 내가 엄마한테 말하고 있는데 그것들을 못할 것 같은데.
정말?
엄마한테 이렇게 말해줘.
알았어. 그러면 문 열어놓을게.
아, 이게 안 돼, 아빠. 이게.
집에 마당이 있으니까 이렇게 놀 수 있으니까 좋다, 그지? 겨울에는 눈사람 만들고 여름에는 여기다가 바베큐 파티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아.
왜?
아빠가 좀 어려워.
어려워도 한번 최선을 다해봐.
그게 아니고 아빠, 나 좀 도와줘. 아니, 평평한 거 말고 아빠.
어디에서 열족한지 그 부분을 위로해야 되잖아.
와, 벌써 많이 만들었네. 야, 너희들 벌써 많이 만들었네.
나 지금 눈코입 만들고 있어.
와,
아빠, 코가 어떻게 해요?
코가 그 밑에? 올라프네, 올라프.
아니야, 이쪽
아, 그래? 춥진 않아?
지금 손 진짜 넘어가.
아, 우리 아이들은 옷 얇게 입고도 신나니까 추운지를 모르네. 우리 딸도 재밌어? 추우면 모자 써? 우와. 오, 팔도 만들었네. 야, 이건 진유가 만든 거야?
응. 지금도 지금 만드는 중이래.
<laughs> 아이, 귀여워.